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무영당입니다.
네, 선생님 오늘은요,
네.
임영웅 씨 사주를 좀 풀어보고 싶어가지고 생년월일을 가져왔는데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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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구십일 년생이고요.
네.
유월 십육일생입니다.
잠깐만.
왜 뭐가 안 좋아?
가슴앓이를 엄청 했다 그러세요. 가슴이 뽀개져 나갈 것 같아. 마치 병이 있는 것 마냥 가슴이 너무 아파. 가슴앓이를 많이 했다 했어요.
아, 그래요?
가슴앓이 참 많이 했나 봐요. 어. 그리고 아버지가 자꾸 울어요.
아, 그래요?
젊은 남자분이신데 젊은 남자분이 울고 계셔. 내 자손 너무 안타까워서 이안 풀고 계셔요 지금. 아버지가 도와주고 계시고, 그리고 우리 이분 같은 사주는 조실부모 하셔야 되고, 음, 조상에서 도와주세요.
어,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 왜 이름 있는 생년월일 있잖아요. 이름 있는 날.
네네.
예를 들어 사월 초파일이라든지 단오날, 그다음에 동짓날, 초, 일월 일일 초하루, 이렇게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고력이 참 많아요. 안 되려면 너무너무 고생하, 고생 고생하다가 힘이 들게만 사시다 가는 분이 계신 반면에 잘 되려면 정말 상상도 할 수 없을 만큼 잘 되세요.
음, 음,
그리고 우리 영웅 씨 같은 경우에는 조상에서 많이 이끌어 주시는 것 같아요.
어,
아버님 전에서 음, 우리 영웅 씨 잘 되라고 빌고 또 빌고 계신 것 같아요. 그리고 영웅 씨 집안에서도 공을 많이 쌓았다 그러세요.
아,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네.
고생은 안 할 수가 없어. 초년 고생은 뭐 부모 덕도 없어. 만약에 장가를 가셨다고 하면 자식 덕도 없어. 그렇지만 음, 때와 시가 맞아 내 운이 대운이 들어 그 운을 잘 받아들이신 거예요. 이렇게 오늘날에 우리 영웅 씨가 있게 된 거예요. 이 운을 그래서 잘 받아들여야 돼요. 지금 조상에서는 다 도와주시려고 기다리고 계시는데 이걸 모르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근데 우리 영웅 씨 집안, 집안도 많이 이렇게 빌고 공덕 쌓고 사신 집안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날 이렇게 잘 되고 계신 것 같아요. 그리고 조심해야 될 거. 자꾸 처음부터 가슴이 너무 답답하고 콕콕콕 쑤시듯이 아파요. 저는 이게 가슴앓이를 많이 해서 그런가도 싶었는데 아니에요. 우리 영웅 씨는 건강한 체질이에요. 건강한데 다만 가슴앓이를 많이 했는지 어쨌는지 그걸로, 그로 인해서 자꾸 가슴에 통증이 느껴진다. 심장 질환? 요걸 좀 조심하시고, 그리고 찬바람이 불 때 이런 낮은 무대, 무대로 보여요. 어, 화경으로 보이는데 이런 낮은 곳에서 떨어지는 게 보여요. 낙상수 같아. 어, 무대에서 떨어지는 게 보이거든요. 그거 조심만 하시면 건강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우리 영웅 씨 같은 경우에는 결혼운, 연애운으로 봤을 경우에는 이미 운은 들어와 있다. 주변에 꽃이야.
어,
얼마나 주변에 이쁘고 능력 있고 좋으신 분들이 얼마나 많겠어요. 그런데 여자에 관심 없어, 정작.
음.
결혼운은 들어와 있지만 본인 자체가 결혼에 관심이 없어요. 오직 어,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을 최선을 다해서 끝까지 가고 싶은 마음밖에 없어. 그래서 어, 결혼운은 들어왔다 치지만 아직은 향후 앞으로 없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아, 그러면은요, 선생님.
네.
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 중에 임영웅 씨하고 사주, 그러니까 생년월일이 똑같으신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네. 있죠.
근데 그 분들이 다 임영웅 씨처럼 다 대박이 나서 돈을 많이 벌고 명예를 얻은 건 아닐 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은 그런 이유가 있을까요? 왜 나만 안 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으실 텐데.
그럼요. 반드시 있죠. 이분 같은 경우에는, 우리 영우 씨 같은 경우는 조상에서, 하늘에서 때와 시가 맞아서 이렇게 풀린 경우고, 사주 생년월일 똑같다고 해도 어, 지금 내가 사는 집, 조상님, 부모님 똑같지 않잖아요.
어,
그리고 특히 요즘 중고 물품 거래 많이 하시잖아요. 거기에서 안 좋은 기운이 딸려 들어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애군 액살들이 내 운을 가로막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왜 나만 안 되지? 나 사주 똑같은데, 나 사주 좋은데 왜 안 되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안 좋은 일에는 분명히 이유가 있어요. 그 이유와 원인만 찾는다면 해결할 수 있거든요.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같이 고민하고 해결하자고 저 같은 사람이 있는 거예요. 해결책만 찾는다면 반드시 일어설 수 있으세요. 걱정하지 마시고 저한테 연락 주세요. 해결할 수 있어요. 지금까지 무영당이었습니다.